웃는 것은 바보처럼 보일 위험이 있다. 우는 것은 감상적으로 보일 위험이 있다. 남에게 도움의 손길을 뻗으면 얽힐 위험이 있다. 감정을 드러내는 일은 자신의 진정한 자아를 드러낼 위험이 있다. 대중 앞에서 이상과 꿈을 드러내는 것은 그 이상과 꿈을 상실할 위험이 있다. 사랑하는 일은 짝사랑이 될 위험이 있다. 살아가는 일에는 죽음의 위험이 있다. 기대할 때는 실망의 위험이 있다. 하지만 그래도 위험은 필요한 것이다. 왜냐하면 인생에서 가장 큰 위험은 한 번도 모험을 하지 않는 것이니까. 모험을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못하며 아무것도 얻지 못하며 그리하여 아무것도 아닌 존재이다. 이런 사람들은 고통과 슬픔을 회피할 수는 있지만 배우고 느끼고 변화하고 성장하고 사랑하고 살아가는 일은 불가능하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태도에 갇힌 노예라서 자유를 상실한 존재이다. 오직 모험을 무릅쓰는 사람만이 자유롭다. 경제적 정신적으로 자유롭고 싶은가? 함께하면 기분 좋고 웃음이 넘치는 인간관계는 어떠한가? 내가 원하는 나의 모습은 어떤가? 행복하고 싶은가? 원하는 인생을 살고 싶은가? 꿈꾸고 배우고 싶은 공부가 있는가? 만약 실패를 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을 하고 싶은가? 인도의 민담에 나오는 이야기이다. 양떼 속에서 한 사자가 새끼 때부터 양처럼 울고 양처럼 거닐며 양들에 의해 길러졌다. 이 사자는 자기가 양인 줄 알고 살았다. 그러던 어느 날 우람한 숫사자 한 마리가 양떼들 사이에 나타났다. 숫사자는 양떼들 사이에 있는 사자 한 마리를 발견하고 다가갔다. 그러자 그 사자는 부들부들 떨었다. 숫사자는 물었다. 양들 속에서 무얼 하고 있는가? 나는 양이에요. 아니야, 너는 사자란다. 나와 함께 가자. 숫사자는 그를 데리고 연못으로 갔다. 보라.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자 자신을 양으로 여기던 사자는 깜짝 놀랐다. 숫사자는 권면했다. 사자의 소리를 질러봐. 사자는 순간 목청껏 포효했고 그 순간 변했다. 다시는 전과 같지 않고 우람한 사자로 살아갔다. 공부만 열심히 하면 돼. 틀에서 벗어나지 마. 실수를 하면 안 돼. 회사 밖은 지옥이야. 회사 그만두면 뭐 할 수 있겠어. 포효하지 말고 조용히 소리내. 풀만 뜯어먹어. 조신하게 걸어. 비슷한 소리로 들리지 않는가. 우리는 그들의 말만 믿고 살아간다. 그 믿음은 점점 더 강해져 나의 말이 되고 그 말이 쌓여 행동이 되며 그 행동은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은 결국 나의 운명이 된다. 양으로 계속 살아갈 것인가? 아님 포효하며 당당함을 잃지 않는 사자로 살아갈 것인가?
옳고 그름의 판단은 오로지 본인이 스스로 하는 것이다. 맞지도 않는 일을 끝까지 붙잡는 것도 나를 괴롭히는 일이고 시간 낭비라는 것을 깨달았다. 조금 더 빨리 깨달았다면 후회해도 소용없다. 지금도 시간은 흘러간다. 그 일에 대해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빨리 포기하라. 포기할 줄 아는 것도 용기다. 그리고 호기심을 갖고 찾아라. 행동하고 도전하라. 시간은 우릴 기다려주지 않는다. 짧은 인생은 시간 낭비에 의해 더욱 짧아진다. 시간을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은 인생을 지배할 줄 아는 사람이다. 시간의 걸음걸이에는 세 가지가 있다. 미래는 주저하면서 다가오고 현재는 화살처럼 날아가고 과거는 영원히 정지하고 있다. 시간을 단축시키는 것은 활동이요. 시간을 견디지 못하는 게 하는 것은 안일함이다. 괴테. 미래를 신뢰하지 마라. 죽은 과거는 묻어버려라. 그리고 살아있는 현재에 행동하라. 롱펠로. 오늘 하루를 헛되이 보냈다면 그것은 커다란 손실이다. 하루를 유익하게 보낸 사람은 하루의 보물을 파낸 것이다. 하루를 헛되어 보냄은 내 몸을 헛되이 소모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앙리 프레데리크 아미엘. 누구나 사자처럼 포효를 할 수 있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 능력을 믿지 않을 뿐 그 능력은 시간을 잘 활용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다. 작은 목표부터 정해보는 것은 어떨까? 무엇이 중요한 일이고 급한 일인지 우선순위를 정해보는 것은 어떨까? 해야 할 일을 노트에 적어보는 것을 어떨까? 책을 읽고 사색하며 앞으로 일을 구상해보는 건 어떨까? 생각만 해도 설레이지 않는가? 설레인다면 바로 시작하라. 그대는 인생을 사랑하는가? 그렇다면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왜냐하면 시간은 인생을 구성한 재료니까. 똑같이 출발하였는데 세월이 지난 뒤에 보면 어떤 사람은 뛰어나고 어떤 사람은 낙오자가 되어 있다. 이 두 사람의 거리는 좀처럼 접근할 수 없는 것이 되어버렸다. 이것은 하루하루 주어진 시간을 잘 이용했느냐 이용하지 않고 허송세월을 보냈느냐에 달려있다. 벤자민 프랭클. 내가 헛되이 보낸 오늘 하루는 어제 죽어간 이들이 그토록 바라던 하루이다. 단 하루면 인간적인 모든 것을 멸망시킬 수 있고 다시 소생시킬 수도 있다. 소포클레스. 시간의 참된 가치를 알라. 그것을 붙잡아라. 억류하라. 그리고 그 순간순간을 즐겨라. 게을리하지 말며 해이해지지 말며 우물거리지 말라. 오늘 하루 이 시간은 당신의 것이다. 하루를 착한 행위로 장식하라. 루즈벨트.
우리는 일 년 후면 다 잊어버릴 슬픔을 간직하느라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소심하게 굴기에 인생은 너무나 짧다. 카네기, 나의 믿음부터 바꿔보는 건 어떨까? 나는 문제에 직면하거나 대중 앞에 설 때 두려움이 들어설 때 큰 의사결정을 할 때는 항상 마음속으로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할 수 있다. 라고 다짐하고 또 다짐한다. 믿음이 현실이 되는 것일까? 실제로 말은 씨가 되어 행동이라는 나비들이 수정을 맺을 수 있도록 도와준다. 결과라는 꽃이 피고 꽃향기는 많은 기회를 불러들이게 된다. 그 기회가 나의 운명을 창조하는 것이다. 한 번에 방향을 바꾸는 배는 없다. 조금씩 천천히 바뀌어 가는 것이다.